신뢰 구간을 어, 부트스트랩 분포에서 백분의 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아래 보고 있는 것처럼 어, 이 부트스트랩 어, 분포를 구했더니 이렇게 그, 어, 종 모양이더라. 종 모양 아닙니까? 대칭이고. 그럴 경우에는 어, 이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만 원한다면 종 모양이고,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만 원한다. 그러면은 앞에 있었던 것처럼 이 표본에서 얻은 통계량에 그리고 여기서 구한 이제 표준 오차 있죠, 그죠? 이 표준 오차 이런 걸 두 배만 하면 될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우리가 신뢰 수준이 구십 퍼센트나 구십구 퍼센트 때는 어떻게 구하느냐, 어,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는지 설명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또 이 반드시 표준 오차를 이용만 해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. 어, 예를 들면 우리가 가운데가 구십오 퍼센트잖아요. 그러면은, 어, 이 대칭이니까 이쪽에서 이 점 오 퍼센트, 그러니까 이 빨간 부분이죠. 가장 작은 것들. 우리가 부트스트랩 표본을 지금 막 일만 개를 뽑았어요. 그러면은 이 점 오 퍼센트면 어, 일 퍼센트가 백 개니까 여기서 어떻게 이백오십 개의 작은 것들을 잘라내는 거죠. 그래서 요 값을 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거. 여기가 만 개니까 이백오십 개죠. 큰 거 이백오십 개를 제외하는 거죠. 그래서, 어, 요 값. 이거 쓰는 거죠. 이거는 뭐냐면 이 표준 오차를 쓴 건 아니죠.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백분의 수를 이용할 수도 있다. 그래서 가장 작은 거, 큰 거 잘라내서 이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를 써도 되는 거죠. 자, 금방 설명한 것처럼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이 아틀란타 도시에서, 어, 표본으로 뽑은 오백 명 있잖아요. 그 이제 평균 그 통근 시간, 표본 평균에 대해서 부트스트랩으로 일만 번 실험한 겁니다. 금방 설명한 것처럼 가운데 오십, 구십오 퍼센트다. 그럼 양쪽에 대칭이니까 이 점 오 퍼센트씩 잘라내지 않겠어요? 그래서 구해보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십칠 점 삼사에서 삼십 점 구사 분입니다. 물론 여기서 이 표준 오차를 이용해도 됩니다. 평균이 얼마입니까? 평균이 이십구 점 일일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뭐 하는 거죠? 우리가 두 배의 표준 오차죠. 표준 오차가 얼마입니까? 영 점 구이죠. 그죠? 이렇게 계산해도, 어, 됩니다. 그래서 이십칠 점 삼사랑 그리고 표준 오차 한 거랑 뭐 일 분 차이도 안 나죠?
삼십 점 구사랑 구오랑, 그렇죠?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이것은 어, 이게 좌우 대칭이죠? 좌우 대칭. 그리고 종 모양이지 않습니까? 이런 조건이 성립할 때 그때는 표준 오차를 이용하건 백분위수를 이용하건 거의 비슷한 겁니다. 이럴 때는. 자, 어, 우리가 이 스탯키 이용해서 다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일단 이 사이트를 방문한 다음에 어, 보죠. 음, 여기서 음, 클릭을 합니다. 클릭을 해요. 그런 다음에 어, 어떤 문제를 다루는지 보기 위해서 좀 옆으로 어, 놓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어, 뭘 한다고요? 어, 여기서 처음에 있는 이 우리가 이 부스트랩 신뢰 구간 중에서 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렇죠? 여기 있는 거 선택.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무스탕 대신에 어, 무스탕 대신에 여기 아틀란타 도시의 이 통근 시간 선택하고, 그 다음에 어, 이 천 개 샘플 뽑는 거를 열 번 클릭해서 만 개를 뽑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 two tail, 그래서 가운데 부분이 어, 구십오 퍼센트 되게 선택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이 부스트랩 통계량은 이십 점 삼에서 어, 나올 겁니다. 통계량 값이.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신뢰구간이 되는 거죠. 클릭을 하고 여기서 데이터를 뭘 선택한다고요? 아틀란타 도시에 어, 선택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이 표본을 어, 한번 누르면 이제 천씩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이게 이제 만이 될 때까지 오천 번, 육천 번, 칠천, 팔천, 구천, 만 됐죠? 만 됐어요. 그런 다음에 양쪽을 잘라내야죠. 양쪽을 two tail. 그렇죠? 그리고 어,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? 음. 어, 됐죠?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죠. 그죠? 구십오 퍼센트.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점 오 퍼센트 잘라낸 거 아닙니까? 이쪽도 이 점 오 퍼센트. 그러면 이십육 점 삼에서 어, 삼십 점 구. 그래서 이 점 삼에서 삼십 점 구. 물론 여러분들이 실험하면서 소수점이 약간 이제 다를 수는 있습니다.